왔어, 왔어, 왔어. 자, 방생 이상 가나요? 방생 이상. 아, 왔어. 왔어, 왔어. 드디어 하나 왔어. 아, 드디어 하나 왔어. 아. 지금 뭐 마침 딱 들어오니까 물이 또 세네요. <laughs> 물이 셀 동안, 예, 좀 또 세팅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충남 안면도의 영목항 소도 앞 바로 좌대입니다. 물이 조금 멈추면 저는, 네, 오늘 하루 종일 루어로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계속 해보겠습니다. 1호, 예, 10호 뽕돌의 프리 rig 10호 뽕돌. 아, 진짜, 진짜. 아, 잡겠습니다. 조만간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계속 온단 말이지, 지금 이제. 도독! 하는 그 우럭의 입질. 한 3자 이상을 또 잡아야, 이렇게 캐스팅하면서 잡아야. 그 페낚시줄, 여기저기 페낚시를 까는 우리 나경수 파파 아주 환경 파괴범. 응? 너만 너야. 자꾸 걸리는 게 너였어. 이거 왔다. 왔어. 근데, 아, 작다, 작어. 작어, 작어. 아, 작어, 작어. 25, 간당, 25는 안 될 것 같고, 한 딱 20 정도 되는? 아, 씨, 물살 조류 때문에 속조류가 있어가지고. 아하하하. 애우럭 한 20 전후? 20 전후 같은데, 20 전후? 사이즈는? 아닌가? 20도 안 돼. 아, 20도 안 되네, 씨. 아, 이렇게 우럭이 왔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아, 작아, 작아. 방생해야 되겠다. 이렇게. 아, 이건 꽝이야, 꽝. 이거 잠깐만. 이거 20cm도 안 나올 것 같은데? 19cm, 19cm, 19cm. 방생하겠습니다. 아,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진짜. <laughs> 아니야. 아, 답답하다, 이게 진짜. 답답해, 답답해. 아, 앞에까지 한번, 일단은. 앞에까지 한번 해보고. 왔어, 왔어, 왔어. 봤어요, 방금? 봤어? 방금 봤어? 이거 봐, 이거 봐. 잠깐만, 여기. 아, 봤나 모르겠네. 두 번이나 톡톡 했는데. 저런 발음을 낼 수 있고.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왔었다니까. 입질 왔었다니까, 진짜 이거. 크, 진짜. 옆에 분 거랑 걸렸나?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게 나온다. 이런 게 나온다니까, 이런 게. 에록밭인가 봐, 에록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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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이 계속 오는데, 후킹이 안 돼, 후킹이. 후킹이 안 돼.
챙겨
한 바퀴를 좀 돌아보려고 하는데, 입질은 또 왔어, 또 왔어.
먹어, 아무.
입질, 이거 봐.
난 별로 상관없어.
또 와, 또 계속.
밥 먹어야지, 좀 이따가.
좀 위에서 밥 하나 먹어.
진짜, 얼마나 작은 놈들이야?
11시.
이렇게 한 거 먹어야고,
입질 또.
이거 갖고 와.
이거 봐.
뭐 놔두고,
와, 이거, 이번에 걸렸다.
밤에?
씨, 이번에 걸렸어. 근데, 작네, 작아.
밤에?
이번에 걸렸어.
밤에? 저거
아, 진짜 이런 놈들이 얼마나 많은 거야, 밑에.
그 안에 공간 있어.
아, 진짜, 씨. 15cm. 15cm. 이런 애들이 입질을 합니다. 이런 애들이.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넣으면 입질하는 15cm 우럭들. 아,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23cm 이하는 방생하셔야 돼요. 아, 1온스 뽕돌에 3인치 은색 퍼럼. 프리 리그 해보겠습니다. 계속. 광어가, 이거 봐. 입질이 온다고요. 입질이 계속 와. 입질 계속 와. 후킹이 안 될 뿐이지. 예, 여기가 좋아요. 지금 입질은 진짜 계속 오는데, 사이즈가 작아서 그렇지.
이거 봐, 왔어. 작아, 작아. 은색 퍼럼 나오는 우럭입니다. 애럭. 이런 게 계속 입질이 지금 있어가지고 큰 게 안 나오네. 큰 게 안 나와. 아, 더 작아, 더 작아. 15, 14 정도 되겠다. 14. 아, 애럭입니다. 애럭. 애럭. 어우, 뭐, 대물, 대물. <laughs> 대물. 아, 계속 해보겠습니다. 나는 은색 퍼럼으로 일단 계속 탐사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태규 동생 안 들어오나, 아직? 태규 동생? 오늘 애우럭이지만 계속 잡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 태규 동생. 아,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왔어, 왔어, 왔어. 야, 그래. 이번에 왔어. 아, 근데 사이즈가 왜 다 이러냐, 애들이. 사이즈가 5마리째 애럭, 5마리째 좌대 와서. 아, 15, 10, 16, 16 예상입니다. 16. 16. 아, 16도 안, 16, 16. 16 정도 딱 되겠네, 16. 네, 16, 16 정도 되네요. 16, 16, 17. 16, 17. 애우럭 나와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섯 번째 애우럭. 아, 이렇게 입질도 많고 한데 애우럭만 자꾸 나오네. 애우럭. 아, 넣으면 나오네, 아주. 애우럭, 이런 애우럭은 넣으면 나옵니다. 아, 잘 나오네요, 입질은. 저도 지금, 예, 뽕돌 8호 1온스 쓰고 있습니다. 8호 뽕돌. 야, 씨, 저기서도 입질이 오네. 완전. 한 번도 안 던져본 곳에서 지금 입질이 오네. 야, 씨, 입질은 계속 오는데. 봐봐. 봐봐. 재밌네요. 재밌어. 재밌어요. 입질은 계속 옵니다. 왔어. 요건 사이즈 좀 된다. 아, 근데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방생 이상 가나요? 방생 이상. 아, 왔어. 왔어, 왔어. 드디어 하나 왔어. 아, 드디어 하나 왔어. 아, 드디어 하나 왔어. 드디어 하나 왔어. 아, 애매하다, 너.
뿌잉비광 부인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오늘은 좀 잡자.
사이즈 애매하다, 너. 아, 벌리고, 벌려. 사이즈가 애매해. 아. 자, 아무튼, 한 마리 나왔습니다. 사이즈 괜찮은 거. 한번, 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laughs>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바늘이 이렇게 안 빠질 때는, 이렇게 안 빠질 때 반대로 빼시면 됩니다. 반대로.
반대로 빼시면 쉬워요. 이렇게 바늘을 반대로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우리 표.
24.
24!
24.
24?
24.
<laughs> 야, 너 턱걸이다. 완전. 24cm 우럭. 예, keeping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질랜드 단위로는 짧고.
이게? 24. 24래, 24. 아씨, 24. 아, 24. 자, 일단 keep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옛날엔 여기서 baby sardine으로도 25짜리 우럭도 잡고 이랬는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Baby sardine 넣어가지고, 일단, 예, 완전 꽝이죠, 꽝. 지금 시즌에는 힘들어, 힘들어. 이렇게 힘듭니다. 요즘 아직 시즌에는. 루어 낚시가 힘듭니다. 얘기 한번, 얘기해놔야 되겠다. 아, 4시 50분이었구나. 입질이, 이거 봐. 입질이 이게 바로 온다니까. Baby sardine 넣으면. 이런 애들이 계속. 야, 이거는 15cm 넘겠다. 15cm. 한 17 되겠다. 17. 17. 힘쓰는 건 17. 이렇게 sardine 쓰면 온다니까, 이게. 이렇게. 입질이 이렇게 계속 옵니다. Sardine 쓰면. 손맛이, 예, 그 입질이 상상 입질이 아니에요. 진짜 이렇게 옵니다. Sardine 쓰면. 일단 얘기는 해놓고, 조금만 더 하고, Sardine을 이게 쓰면 답이 나와. 이게 확실히 sardine은 정답이, 아, 에러 이거 요즘 밤낚시하면 넣으면 나오죠. 이런 거는. 넣으면 나와. 한 번만 딱. 이게 확실히 터침질이 아니에요. 이 입질이 왜 4인치를 넣으면 이렇게 안 나오지? 4인치를 넣으면 왜 안 나올까? 가자고 해야 되겠다. <laughs> 아, 얘기해야지. 야, 진짜 이게 이렇게 하면 1타 1피야, 1타 1피. 근데 애우럭만 나와. 아, 이게 4인치를 넣으면 안 나오고 왜 baby sardine에만 나오는 거야? 아, 참. 4인치는 안 나오고 말이야. Baby sardine에만 이렇게 나와. 아, 이런 우럭들이 얼마나 많길래 상상 입질을 만드는 거야. 아, 이 씨알 우럭.
아, 진짜. 이런 우럭들은, 아, 안 다쳤어, 안 다쳤어, 안 다쳤습니다. 이런 우럭들은 나오는데 계속. 왜 4인칠 쓰면 안 나오는 거야, 큰 놈들은. 오늘은 이런 애럭 파티. 사진 쓰니까 답이 나오죠, 사진 쓰니까. 오늘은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또 해야 다음에 또 더 열불나게 또 잘 하실 수 있겠죠. 자, 기회를 너무 많이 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 드리고 오늘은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내일 한주수산자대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자, 편집된 방송 올려드릴게요. 아무튼 감사하고 내일 한주수산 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좋은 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